오늘 말씀은 에스겔 20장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하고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자, 여호와인 줄 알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서 굉장히 많이 강조하시는 내용이죠. 내 안식일을 주어. 자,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이집트에서는 생각도 못하던 일입니다. 죽을 때까지 매일매일 일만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들 쉬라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무엇을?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창조하고 7일째에는 쉬셨다. 그래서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너희도 그 거룩한 날 쉬어라. 거룩한 백성들아. 이게 하나님의 안식일의 법이지요. 그래서 쉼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믿는 사람이다. 모든 세상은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다. 이걸 고백하는 게 바로 안식일 신앙입니다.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눈에 보이는 표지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길, 그게 하나님의 법이고 하나님의 규례인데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며. 자, 보십시오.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했다. 지켜야 될 걸 안 지켰습니다. 규례를 멸시하였다. 아주 낮게 보았습니다. 안식일을 더럽혔다. 지금 불순종, 멸시, 더럽히는 것, 갈수록 하나님에 대한 죄악이 커지는 거지요. 그렇게 심각한 죄를 지금 하나님께 지었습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자, 그래서 모세에게 너는 물러나 있어라. 내가 이 백성들을 쳐서 멸하고 모세 너를 큰 민족의 지도자로 삼겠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런 말씀조차 하셨는데 모세가 엎드리죠. 차라리 하나님 나를 생명책에서 지우소서. 그게 중보자의 역할입니다. 그 역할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중보자가 되셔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완성을 하셨지요.
그래서 내 분노를 광야에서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달리 행하였었나니. 자, 하나님께서 데리고 나왔는데 이 백성이 말을 안 듣고 그렇다고 해서 이 백성들을 다 죽여버리면 이방인들이 아이고 하나님이 데리고 나가더니 걔네들을 건사할 힘이 없나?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못 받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나라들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라. 그래서 출애굽 1세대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셨던 것이지요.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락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의 아름다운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그들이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나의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음이라. 자, 계속 나오는 게 율례, 규례, 안식일 이렇게 나옵니다. 율례, 규례, 그와 동등한 선에서 안식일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앙, 이집트와의 단절을 말하고 있는 신앙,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셨다라는 신앙, 그것을 지금 상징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안식일 신앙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그렇게 배신하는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이 하지 아니하셨노라. 자, 그래서 광야 1세대는, 출애굽 1세대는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래서 출애굽의 은혜는 입었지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그들이 막판까지 배신을 함으로 말미암아 광야에서 멸하고, 대신에 그 멸한 1세대 말고 2세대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사 그들을 남겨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데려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은혜를 베푸셔서 멸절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것이죠. 남은 자들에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주셨습니다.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새 언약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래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는 새 언약, 그 언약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지켜야 될 율례이자 규례이자 안식일인 줄 믿습니다.